아름다운 우리네 모습들이 보인다. 보니까 조선시대 모습을 풍자한 느낌의 구조인데 요즘 사람들은 옛것을 그렇게 소중히 여기지 못하는 마음이 큰 건지 대개 나이가 지긋한 내 또래의 사람들만 그곳에 줄지어 구경을 하고 있다. 나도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하고 그곳을 서성이고 있었는데 도우미로 보이는 안내를 하는 젊은 여자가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서 내게 말을 건다. 이곳에 오신 걸 환영한다면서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를 준비했다며 보시다시피 조선시대 모습을 그대로 옮겨놓은 양반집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다. 보니까 정말 으리으리한 게 꼭 조선시대 양반집 같은 모습을 잘도 재현해냈다. 난 그러냐고 하며 구경 좀 하겠다고 하니까 구경만 할 게 아니라 한번 체험해보는 게 어떠냐고 하길래 무슨 체험을 하는 거냐고 물어보니 조선시대 돌쇠 체험이라고 한다. 그래서 난 돌쇠 체험이 뭐냐고 물어보니 마당쇠나 돌쇠 알지 않냐며 예전에 조선시대에 있었던 노비 문화를 체험하는 것이라면서 한번 경험해보지 않겠냐고 하길래 호기심도 들고 그래서 한번 경험해보겠다고 하니까 내게 번호표를 주며 조금만 기다리면 번호표에 찍힌 번호를 불러주겠다며 기다리라고 한다. 그래서 난 호기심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앞서 내 또래의 노인 한 명이 체험을 하고 나온 건지 정말 얼굴에 화색이 감돌고 있다. 그래서 난 그 사람에게 다가가 돌쇠 체험하고 나온 거냐고 물어보니 그렇다면서 정말 이제껏 살아오면서 저런 체험은 난생 처음 해본다며 이런 곳에 저런 문화가 있고 저렇게 체험하는 곳이 있어서 신기한 경험을 했다고 한다. 그래서 난 좀 더 자세히 말해달라고 하니까 그 사람이 내게 좀 더 가까이 와보라면서 귓속말을 하는 것이다. 그 말을 자세히 들어보니 저 안에는 마님으로 보이는 여자가 한 명 있는데 그 여자가 정말 마님처럼 행동을 한다는 것이다. 나는 너무나 궁금하여 대체 무슨 행동을 어떻게 하는 거냐고 물으니 자기가 100번 말하면 뭐 하겠냐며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들어가서 체험해보란다. 그러면서 자신은 이제껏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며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다고 하는 거다. 그렇게 난 궁금증이 더해진 가운데 내 번호를 부르기만을 기다렸고 드디어 안내하는 도우미가 내 번호를 불렀다. 그 도우미는 나에게 안으로 들어가라고 했고 난 조선시대 양반집 같은 곳에 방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글쎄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한 50대 보이는 여자가 나에게 다짜고짜 하는 말이
돌쇠 들어왔느냐?
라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난 나도 모르게
네, 마님.
이라고 했고 그렇게 그 여자와 난 갑작스레 상황극에 몰두하게 되었다. 마님이라는 그 여자는 나에게 돌쇠야 넌 어찌하여 그렇게 폭삭 늙었냐며 그렇게 일이 힘이 들고 고되냐고 말하기에 그런 게 아니라 마님도 알다시피 여기서 산지도 벌써 20년이 넘었다고 하니 마님은 나에게 그럼 돌쇠도 장가는 가야 되지 않겠냐며 누굴 소개시켜주냐고 말하는 것이다. 난 나도 모르게 마님 정도면 좋겠다고 하니까 버릇없이 감히 노비 주제에 마님을 탐한다며 나보고 종아리를 거들라고 한다. 그러면서 정말 회초리로 종아리를 찰싹찰싹 때리는데 이건 뭐 상황극이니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정말 돌쇠가 마님에게 맞는 것 마냥 아프다고 잘못했다고 말을 하는데 마님은 나에게 돌쇠가 아직도 자기 마음을 몰라준다며 이상한 말들을 이어나가기 시작한다. 그래서 돌쇠인 나는 마님에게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하냐고 하니까 몰라서 그러냐며 힘 좀 써야 되지 않겠냐고 한다. 그래서 무슨 힘을 써야 하냐고 물어보니 쌀 한 가마니 정도는 거뜬히 드는 네가 아니냐며 자기도 한번 번쩍 들어보라고 하기에 난 정말 돌쇠가 된 것 마냥 마님을 번쩍 글쎄 이 늙은 노인네가 진짜 돌쇠는 아닐 터 바로 마님을 안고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다. 그랬더니 마님은 아침도 안 먹었냐며 어서 아침 좀 많이 먹고 힘 좀 써야겠다며 되레 노비인 내게 상을 차려서 가지고 온다. 그렇게 돌쇠는 마님이 차려준 상에 밥을 먹게 되었다. 마님은 돌쇠에게 어쩜 그렇게 잘 먹느냐며 먹는 게 개걸스럽지만 참 남자답게 야무지게 먹는다면서 흐뭇하게 바라본다. 그러면서 마님은 잠시 나에게 한마디 한다.
돌쇠야, 그러지 말고 나랑 평생 살래?
그 말을 들은 난 정말 돌쇠가 된 것 마냥 그 상황에 몰입하여 평생 살겠다고 말을 했고 마님은 그럼 건너오라고 말을 한다. 그 말을 듣고 알았다고 했는데 그때 갑자기 방문이 열리더니 도우미가 체험 끝났다며 나오라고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난 너무 몰입한 나머지 좀 더 체험하면 안 되냐고 하니까 안 된다면서 보시다시피 지금 줄 서 있는 어르신들 안 보이냐며 다 우리네 전통문화인 조선시대 마님과 돌쇠 모습을 체험하려고 기다리는 분들이라 한다. 그런데 그 무리들이 내가 늦게 나온다면서 빨리 좀 나오라고 나에게 재촉하기 시작했고 급기야 하는 수 없이 그 방에서 나왔다. 난 집에 돌아와 자꾸만 그 상황극에 함께했던 마님 얼굴이 떠올랐다.
다시 그 마님을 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다음날 그곳을 다시 찾아가 봤는데 아쉽게도 그곳은 없어졌다. 난 아쉬운 마음에 집으로 돌아와 늙은 할망구를 보고 있노라니 갑자기 할망구에게 한복을 입히고 싶었다. 그랬더니 할망구가 하는 말이 이 영감이 노망이 난 거냐면서 갑자기 한복은 왜 입히냐고 하길래 그냥 당신이 이참에 마님 한번 해보라고 말하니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 말을 한다. 그래서 난 내가 돌쇠가 될 테니 당신은 마님 한번 돼보라고 말하니까 갑자기 할망구가 이상한 소리 지껄인다면서 밥이나 먹고 일찍 잠이나 자라고 한다. 난생 처음 경험한 마님과 돌쇠 체험인데 그런 경험을 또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진다. 하지만 이미 사라진 체험인지라 다시 할 수도 없고 정말 미칠 것 같은 생각만 들던 그때 자주 찾는 경로당에서 김영감이 나에게 말을 한다. 자기도 저번에 한번 갔다가 체험해봤는데 자기랑은 영 안 맞는다면서 말도 안 되는 체험이라면서 대체 그런 문화가 어딨냐는 거다. 그리고 그런 건 없어져야 된다고 하길래 난 그래도 재밌었다고 말하니 그럼 옮긴데 가르쳐주냐고 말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난 김영감에게 어딘지 아냐고 물어보니 자기는 어디로 옮긴지 안다며 그곳을 가르쳐줬고 난 다음날 바로 그곳으로 향했다. 아니나 다를까 저번처럼 조선시대 그대로의 모습을 한 채 양반집의 모습을 갖춘 한옥집이 보였고 그곳에 많은 노인들이 줄을 서며 기다리고 있었다. 나도 들뜬 마음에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고 드디어 내 번호가 불려져 그 안으로 다시 들어갔는데 역시나 저번에 본 그 마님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렇게 마님과 돌쇠는 재회를 하게 된 것이다. 마님은 나에게 저번에 봤던 돌쇠 아니냐며 여긴 또 어쩐 일이냐고 하길래 마님을 못 잊어서 다시 한번 찾아왔다고 말하니 돌쇠 주제에 무엄하다고 하며 어딜 감히 마님인 자기를 마음에 두냐고 혼줄 한번 놔야겠다고 하는 것이다. 그리곤 이내 갑자기 회초리를 꺼내들었다. 그러면서 어디서 감히 마님인 자기를 탐하냐며 맞아야겠다며 종아리를 거들라고 말한다. 난 종아리 맞는 게 너무나도 싫어서 마님 잘못했다고 앞으로 더 잘하겠다고 하니까 마님은 뭘 잘할 거냐고 묻길래 마님이 원하는 건 다 잘할 거라고 말하니까 그럼 오늘도 잘할 수 있냐고 말하는 거다.
물론 일하며 마님을 위해서라면 밤이고 낮이고 언제나 최선을 다할 거라고 하니까 마님이 흐뭇해하면서 역시 돌쇠라서 그런지 힘쓰는 일에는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다면서 오늘부터 쌀밥을 주겠다며 많이 먹으라고 한다. 그렇게 난 돌쇠가 된 듯 마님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그때 역시나 이번에도 문이 열리며 도우미가 체험 끝났다며 나오라고 한다. 난 아쉬운 마음에 방에서 나왔고 마님과 아쉽고도 아쉬운 작별을 했다. 아무튼 그렇게 잊지 못할 짜릿한 시간을 갖게 되었다. 하지만 그게 정말 마지막이었다. 늙은 나이이지만 그 느낌은 죽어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